네, 결국 암 환자에게 필요한 것은 무조건 많은 단백질이 아닌 거죠. 세포 능력을 회복시키고 간을 건강하게 만들고 독소가 적은 아주 고급 단백질을 적절한 양으로 섭취하는 겁니다.
암 환자 해산물이나 육류 섭취해도 되나요?
동물성 단백질을 먹어야 된다면 이제 붉은 고기보다는 흰살 위주의 해산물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들이 상대적으로 상당히 독소가 적고 또 소화도 잘 되고 몸에 이제 부담이 적기 때문이에요. 생선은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생선 같은 경우에는 일단 단백질의 구조가 좀 단순하기 때문에 소화가 잘 된다는 장점이 있어요. 결합 조직도 적어서 부드럽고 소화 효소가 쉽게 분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장이 약한 환자나 소화 기능이 많이 떨어진 고령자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생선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셀레늄이나 아연이나 요오드 같은 미네랄도 굉장히 풍부하고요. 생선의 경우에는 좀 큰 생선을 주의해야 돼요. 참치, 상어 같은 대형 먹이사슬 위에 있는 이런 생선들은 수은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독성이 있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요즘엔 이제 고등어, 연어 같은 것들도 수은이 좀 많이 돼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아주 작은 생선, 멸치나 정어리 같은 이런 것들이 좋고요. 흰살 생선으로 대구나 명태 이런 것들이 좋습니다. 전복이나 문어 같은 것들도 좀 소화가 잘 되는 분들은 같이 드셔도 됩니다. 흰살 고기의 경우에는 아주 가끔씩 정도, 닭고기의 그 흰 가슴살, 닭가슴살 정도는 같이 드셔도 좋습니다. 네, 지방도 없고 또 칼로리는 낮은 반면 단백질 함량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닭고기도 좀 사실 좀 조심해야 되죠. 공장식 축산 때문에 항생제, <laughs> 성장 호르몬이 좀 문제가 되죠. 그래서 일단 가능하면 이제 유기농, 자연 방사한 그런 닭들을 최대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계란의 경우도 굉장히 양질의 단백질이죠. 완전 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작은 계란 하나에는 약 6, 7g의 고품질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또 필수 아미노산도 굉장히 완벽하게 들어가 있죠. 비타민 B12나 비타민 D, 콜린, 루테인 같은 것들도 풍부합니다. 예전에 콜레스테롤 때문에 계란 노른자 <laughs> 먹지 말라 이런 얘기 있었는데, 이렇게 최근 연구는 또 반대의 이야기를 또 해주고 있죠. 먹어서 만들어내는 식이 콜레스테롤로 혈중 콜레스테롤을 크게 변화시키지 않는다라고 결론이 났습니다. 하루에 하나에서 두 개까지 괜찮으니까요. 조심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제가 이제 상담을 하면서 보니까 염증이 너무 많은 분들이 계세요. 굉장히 염증 수치가 높고 종양 표지자 수치가 높은 분들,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흰살 고기 단백질, 흰살 생선도 염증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염증이 완화되신 후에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암 환자에게 권장하는 조리 방법은 어떤 방법인가요?
네, 똑같은 재료라도 어떻게 요리하냐에 따라서는 굉장히 결과가 달라질 수 있어요. 독이 많이 생길 수도 있고요. 또 좋은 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제 고온 조리의 경우는 단백질을 변성시키잖아요. 발암물질이 생길 수 있어요. 160도가 넘어가는 고온에서는 최종 당화산물이 급격히 증가하게 됩니다. 또 200도가 넘어가게 되면 HCA와 PAH 같은 발암물질도 생겨납니다. 그래서 굽기, 튀기기, 볶기 이런 것들은 모두 고온 조리법이잖아요. 맛은 좋을 수 있는데 사실 건강에는 매우 좋지 않습니다. 특히 직화구이, 숯불구이는 아주 피해야 돼요. 불꽃이 직접 닿으면요, 발암물질이 만들어지고 타거나 그을려진 부분에 독성이 생깁니다. 그래서 바베큐, 삼겹살 구이, 숯불갈비를 지켜 먹을 경우에는 그런 분들은 암 위험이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어떻게 조리를 해야 될까요? 그 답은 이제 물을 이용한 조리법이에요. 물로 찌거나 삶는 방법이 가장 안전합니다. 물에 끓는 점은 100도잖아요. 이 온도에서는 최종 당화산물이나 발암물질이 거의 생기지 않아요. 단백질은 충분히 익지만 독성물질은 잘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또 찜의 경우에는 영양소 손실도 적잖아요. 비타민과 미네랄이 물에 녹아 나오는 것을 최소화시켜줍니다. 특히 비타민 B군이나 비타민 C 같은 수용성 비타민은 물에 삶게 되면 많이 손실이 돼버리죠. 근데 찌면 대부분 보존이 됩니다. 그래서 생선찜, 닭가슴살찜, 두부찜, 계란찜 이런 것들은 모두 건강한 조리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잘 삶아 드시는 것도 좋아요. 수육이나 백숙이나 삶은 계란은 안전한 이 단백질 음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이제 국물 요리도 몸이 너무 이제 차가운 경우에는 밥과 잘 분리해서 드실 경우 훌륭한 요리가 될 수 있습니다. 된장찌개나 미역국이나 생선탕 같은 경우에는 밥과 구분해서만 잘 드시면 소화 부담이 없고 좋은 단백질을 섭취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국물을 너무 오래 끓이게 되면 퓨린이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지나치게 오래 끓이는 것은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조리 도구 중에서 또 좋은 것은 압력솥이 될 수가 있습니다. 높은 압력에서 빨리 익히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영양소 손실이 적습니다. 또 소화가 잘 되도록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만약에 뼈째 먹는 생선도 압력솥에 넣으면 뼈까지 잘 익어서 부드러워져서 또 칼슘까지 섭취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또 회 좋아하시는 분에게 좋은 방법인데 날것으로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회나 초밥 같은 이 생선류의 경우에는 효소가 살아있어서 생선에 들어있는 효소 또 소화를 돕는 성분들이 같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신선도 매우 중요한 부분이 되고 기생충, 세균 감염 이런 위험이 사실 같이 있기도 하죠. 그래서 면역력이 너무 약한 상태의 분들은 조심하시고요. 어느 정도 좀 면역력이 올라간 분들, 이런 암 환자분들의 경우만 좀 허용을 하면 좋겠습니다. 또 요리를 하실 때는 양념도 빼놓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소금, 간장, 된장 이런 발효 조미료는 좋습니다. 화학 조미료, MSG, 인공 향료 같은 것은 반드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마늘, 생강, 파, 양파 같은 경우에는 이 자체 성분에 좋은 항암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좋은 항암 효과를 낼 수가 있거든요. 또 이것들과 채소를 같이 먹을 경우에는 항산화 물질과 황화합물이 풍부하기 때문에 해독을 도와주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제 마늘, 생강, 파, 양파를 주의해야 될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 자체의 성분은 좋으나 간의 기능이 너무 지나치게 손상이 돼서 열이 발생하는 분들이 계세요. 간열 증상이라고 하는데 이게 너무 높아 있는 분들, 열이 너무 위로 올라오는 분들은 이런 마늘 같은 성분들이 더 열을 발생하기 때문에 현재 간 기능의 상태에 따라서 같이 필요하신 경우에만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암 환자, 단백질 섭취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네, 결국 암 환자에게 필요한 것은 무조건 많은 단백질이 아닌 거죠. 세포 능력을 회복시키고 간을 건강하게 만들고 독소가 적은 아주 고급 단백질을 적절한 양으로 섭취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안전한 방법으로 조리해서 먹는 방법입니다. 하루 단백질 권장량은 체중 1kg당 0.8에서 많게는 1.2g 정도입니다. 대략 60kg면 60에서 72g 정도가 되는 거죠. 항암 치료 중이거나 근육 손실이 있으면 늘릴 수 있지만 무턱대고 늘리면 좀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간 신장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건강을 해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양보다는 저는 질이라고 늘 강조합니다. 식물성 단백질 일단 기본으로 하고요. 필요한 경우에는 생선, 흰살 생선, 전복, 문어, 흰살 고기 정도를 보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붉은 고기는 일단 최소화하시고요. 가공육은 완전히 드시면 안 됩니다. 조리법은 찌거나 삶는 방법으로 하시고요. 굽거나 튀기는 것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단백질만 드시면 안 되겠죠. 채소도 잘 드셔야 되고 과일이나 통곡식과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과 미네랄, 항산화 물질이 있어야만 단백질이 제대로 근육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균형 잡힌 식사, 영양 균형이 가장 좋은 치료제가 될 수 있습니다. 무조건 고단백 식단이 좋아라는 이런 단백질 신화에서는 좀 벗어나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필요한 것은 세포가 재생되는 것, 독소를 줄이는 것, 간을 살리는 식사법입니다. 그게 진짜 중요한 단백질을 섭취해야 되는 이유고요. 이것이 암을 이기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많은 이제 건강에 대한 정보, 또 많은 상식들이 때로는 위험한 정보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단백질에 대한 이해, 단백질 그 자체보다 내 몸에서 세포 재생 능력으로 바뀌는 것, 이것을 잘 이해하시기를 바라겠고요. 항상 내 몸에 완전한 소화를 통한 영양의 균형 섭취, 이것을 우리 몸에 잘 챙기셔서 암세포가 사라지는 환경 꼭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